원리로 이해하는 양쌤의 중학교 과학인강 칠. 비와 눈은 구름에서 만들어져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나 눈은 구름에서 내리지만 구름이 있을 때 반드시 비나 눈이 내리는 것은 아니잖아요. 구름은 있는데 왜 비가 안 오지? 그러게. 그 이유는 빗방울의 지름은 일에서 이 밀리미터고 구름 입자의 지름은 영 점 영일 밀리미터예요. 그러면 빗방울의 지름이 구름 입자의 지름의 대략 백 배잖아요. 지름이 백 배 더 크면 부피는 알의 삼 승이니까 백에 삼 승 했을 때 백만 배가 더 크게 되는 거죠. 다시 얘기하면 구름 입자 백만 개 이상이 모여야지 빗방울이 된다는 거예요. 이처럼 구름에서 구름 입자 백만 개 이상이 모여서 빗방울이 만들어지게 되면 지표로 비나 눈이 떨어지게 되는데, 이렇게 구름에서 만들어져서 지표로 떨어지는 비나 눈 등을 강수라고 해요. 떨어질 강의 물수니까 이런 것 등을 다 강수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강수가 만들어지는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저위도인 열대지방에서는 기온이 높기 때문에 구름은 대부분 영 도씨보다 높은 온도에서 생기는 거예요. 영 도씨보다 높기 때문에 구름은 물방울로만 이루어져 있어요. 이런 구름에서 구름이 만들어질 때 상승기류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구름에 상승기류가 있는데, 이런 상승기류에 의해서 물방울들이 이리저리 움직이다가 크고 작은 물방울이 서로 부딪히는 거죠. 이렇게 크고 작은 물방울들이 서로 부딪히면 합쳐지게 되고, 그러면 점점 크고 무거운 빗방울이 되어서 떨어지는 거예요. 다시 정리하면 구름을 이루고 있던 이런 크고 작은 물방울들이 서로 충돌을 하는 거죠. 그러면 물방울이 합쳐지면서 크고 무거운 빗방울이 되어서 지표로 떨어지는 것이 비이고, 이렇게 만들어진 비는 따뜻한 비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원리로 강수 과정을 설명하는 것을 병합설이라고 하는 거예요. 병합은 합쳐진다는 거니까 강수 과정이 이렇게 구름 방울이 합쳐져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병합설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런 병합설에서는 기온이 영 도씨보다 높기 때문에 비가 내리고요. 눈은 내리지 않는 거예요. 병합설에 대한 영상을 볼게요.
And right now, that one over there looks promising.
So how does a cloud produce a raindrop? Up close, a cloud is just a swirling mass of water vapor. Floating within it are comparatively huge particles of dust and pollen. The vapor is attracted to the surface. They collide with each other, getting bigger and heavier. It takes a million of these droplets to make a raindrop, only two millimeters wide. Gravity does the rest. Monsoon downpours are epic. In just a few seconds, they can bring inches of water crashing to the ground. For this brief period in the year, the monsoon changes everybody's life.
우리나라가 속한 중위도 지역은 온대지방이고, 그리고 그 위에 있는 고위도 지역은 한대지방이잖아요. 이렇게 중위도와 고위도 지역에서는 병합설하고 다른 과정으로 비나 눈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중위도나 고위도 지역에서 생기는 구름은 저위도보다 기온이 낮기 때문에 구름을 보시면 물방울, 과냉각 물방울, 그리고 빙정, 빙정은 얼음 알갱이죠. 이런 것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구름의 아랫부분은 기온이 영 도씨보다 높기 때문에 주로 물방울로 이루어져 있고요. 구름의 중간 부분은 기온이 영 도씨에서 마이너스 사십 도씨 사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는 과냉각 물방울이 있는데 이름 그대로 과하게 냉각된 물방울이에요. 과냉각 물방울은 기온이 영 도씨 이하로 낮아졌을 때에도 얼지 않고 액체 상태, 물로 존재하는 물방울을 과냉각 물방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 도에서 마이너스 사십 도씨 사이인 이 구름의 중간 부분에는 과냉각 물방울이랑 그리고 얼어있는 빙정이 함께 있고요. 구름의 윗부분은 마이너스 사십 도씨 이하로 온도가 낮으니까 주로 빙정, 얼음 알갱이로 이루어져 있는 거예요. 그때 중위도와 고위도 지역의 구름에서 비나 눈이 만들어지는 원리는 우선 눈부터 보면요. 여기 부분을 확대해서 본 거예요. 과냉각 물방울에서 수증기가 증발해요. 이 수증기가 빙정에 부딪히게 되면 빙정의 수증기가 바로 얼어붙게 되겠죠.
그거를 승화라고 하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 빙정이 점점 커지고 무거워지게 되고요. 그것이 지표로 떨어지는데 이때 지표 부근의 기온이 영 도씨보다 낮으면 커진 얼음 알갱이가 그대로 떨어지게 되고 이것을 눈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림에 눈의 아름다운 결정이 나오는데요. 이것이 눈의 결정 표준이고요. 이것은 나뭇가지형 눈이고 이거는 육각형 눈, 이것은 바늘 모양의 눈인데 보통 눈은 이렇게 육각형의 결정 구조를 갖고 있는 게 특징이에요. 그리고 비가 내리는 과정은요. 이런 과정으로 커진 얼음 알갱이가 떨어지는데 떨어지다가 지표 부근의 기온이 영 도씨보다 높으면 이 얼음 알갱이가 녹아서 물이 되겠죠. 이렇게 물이 떨어지는 것을 비라 그러고요. 여기서 떨어지는 비는 앞에 열대지방의 비에 비해서 차갑겠죠. 그래서 찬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러한 원리로 강수 과정을 설명하는 것을 빙정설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빙정, 얼음알갱이가 눈과 비를 만들었으니까 빙정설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빙정설에 대한 영상을 볼게요. 중위도나 고위도 지역에서 어떻게 비가 만들어지는지 알아보자. 빙정설이죠. 중위도나 고위도 지역에서는 구름에 기온차가 있어서 과냉각 물방울, 빙정, 물방울로 이루어져 있어 구름의 중간 부분에서는 과냉각 물방울에서 수증기가 증발하고 빙정의 수증기가 달라붙어서 점점 커지고 무거워지면 지표로 떨어진다. 지표로 떨어지다가 녹으면 비가 되는 거다. 우리나라가 속한 중위도나 고위도 지역에서는 빙정이 커져서 비나 눈이 만들어지는데 이러한 강수 원리를 빙정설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